사도라는 건 계급을 주신 게 아닙니다. 여러 명의 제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더 나은 제자 이렇게 딱 세우신 게 아니에요. 사도라는 말의 뜻이 중요한 거예요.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이 사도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바꾸어 나가기를 바라십니다. 절대로 성경은 정적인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동적인 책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음으로 말미암아 멈추어서 가만히 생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반드시 우리 속에 생각과 더불어 실천의 자리로 나아가야 제대로 된 성경 읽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으로 부르심의 자리를 얻는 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을 향하여 보내심을 받는 자리 안에 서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 자신을 바꾸고, 기도함으로 우리 자신을 바꾸고, 그리고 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살아가는 교회에, 우리의 살아가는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실천하며 봉사의 일을 열심을 다하는 거예요. 부르심과 보내심의 자리 때문에 두 가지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세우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밤새도록 기도하신 거예요.